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어르신을 존경하고 소통하는 강사, 행복과 건강을 주는 웃음 치료사입니다. 김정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웃음 치료사라고 해서 그런지 잘 웃으시는 것 같은데 어떤 제작 현장 다녀오셨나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깍지 끼시고 쭉쭉쭉쭉쭉 천정을 밀어 올리시고, 자, 오른쪽으로 갈비뼈를 쭉 늘어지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쭉 밀어서 바닥으로 팔꿈치를 펴주세요. 무릎도 펴주세요. 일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올라오시고 뒤로, 뒤로 약간 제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털어주세요. 자, 뒤로 깍지 끼워서요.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에서 뒤로 고개를 쭉 젖히면서 가슴도 약간 젖혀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털어주세요. 아, 시원하다. 너무 좋아요. 자, 어깨 돌리기. 자, 네 번씩만 합니다. 하나, 앞뒤로 붙여서 여기하고 뒤에 여기 이렇게 붙여서 제대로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넷. 이게 정석으로 어깨 돌리기 운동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당기세요. 쭉 겨드랑이 어깨 팍 펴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자, 앞뒤로 박수를, 앞뒤 박수 한번 해볼게요. 네, 옆에 안 다치게 조심 잘 하세요. 의자 안 다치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목뒤 박수를 한번, 목뒤 이렇게. 자, 그래서 소리가 크게 나오실수록 어깨가 건강한 사람이에요. 소리가. 자, 낼 수 있는 만큼 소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앞뒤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겨드랑이 시작. 하나, 걷기 하면서. 하나, 둘, 셋, 다 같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걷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끼고 무릎 터치 시작. 하나, 할 수 있는 분 하시고 앉아서 하세요. 힘드신 분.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이제 반대로 일곱, 저 팔꿈치로 대각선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꿈치, 뒤꿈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거 하고 집에서 여러분들이 할 때 이런 게 생각나는 대로 하고요. 생각이 안 나면 건강박수 하면서 하시면 돼요. 건강박수 뭐라 했어요? 네, 힘드시면 앉아서 해요. 앉아서. 서서 집에서 한다 할 때, 요렇게 주먹을 하면서 워킹을 하면서 하면 아까 유산소 운동, 만보 걷기 운동에 다 해당이 되잖아요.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TV 보면서 이렇게 하면 소리 크게 박수 안 나니까 TV 볼 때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하고 손끝 박수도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박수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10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먹 박수 이제 하나요. 주먹 박수. 주먹 박수하고 예를 들어서 허리 박수하고 생식기 박수하고 다 워킹하면서 다 하시면 전부 다 이게 유산소 걷기 운동, 만보 걷기 운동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힘드니까 오늘 이거만 하고 다음에는 건강 박수만 가지고 한번 할 거예요. 자, 숨쉬기 한번 해요. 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으세요.
이렇게 이게 밸런스 워킹 PT라고 하는데 밸런스 워킹 체조예요. 그냥 걷기 운동 체조라고 그냥 하시면 돼요. 어르신들 외우기 쉽게 걷기 운동, 유산소 운동 하면서 이 치매 예방 운동까지 이렇게 몸 바른 자세로 만들어 주는 것까지 이 근육 운동까지 전부 다 복합적으로 다 되기 때문에 이거를 신복합 종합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 힘 안 들고 이렇게 위험한 운동도 아니면서 전신 운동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집에서도 그렇게 쉽게 할 수가 있으니까. 자, 박수 세 번 시작! 자, 오늘은 배에다 힘주고 발도 구르면서 다 하면서 옆 사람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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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오!
행복하셨죠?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 구독 한 번만 누르시면 평생 동안 무료 구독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